안녕하십니까. 김효석 교수입니다. 설득의 심리학 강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요, 희소성의 법칙. 재밌게 제가 부제를 붙여봤어요. 흔한 것은 개도 안 먹는다. <laughs> 좀 너무 좀 과한가요? 흔한 것은요, 별로 개도 관심을 안 가질 정도로 그렇다는 거죠. 귀한 것, 별로 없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열광을 하죠. 중세 유럽에서는요, 금보다 비싼 것이 향신료였습니다. 후추, 이 한 뭉치는요, 노예 3명을 살 수 있는 가치였습니다. 거의 금값과 같은 무게의 금값과 맞먹고 어떨 때는 더 비싼 경우도 있었죠. 울금이라는 그런 또 향신료가 있는데 그거는 금값의 몇 배의 가치가 있었다는 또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귀했으니까요. 당시에 후추는 아시아에서 이렇게 건너왔는데 아주 멀리 아프리카를 돌아서 이렇게 유럽까지 왔거든요. 굉장히 먼 길을 돌아왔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었죠. 참 아시아에는 후추 열매는 그냥 널려 있는 건데 그만큼 가치가 귀해서 그 당시의 음식은요, 지금 사람들이 먹으면 먹을 수 없을 정도였답니다. 귀족들이 먹는 음식은 너무 향신료를 많이 쓴 거예요. 후추를 왕창 쓰고 뭘 왕창 쓰고 그래서 본래 음식 맛을 느낄 수가 없었다. 왜? 내가 이만큼 후추를 많이 쓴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돈이 많다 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서 향신료만으로 요리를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귀한 게 더 가치를 발휘했기 때문에 한정판에 열광하고 골동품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도 이 희소성 때문이겠죠. 이 설득을 할 때도요, 희소성은 아주 중요한 법칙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냥 흔하다는 게 아니라 귀하다, 얼마 남지 않았다, 얼마 남지 않았다. 이거 많이 들어보셨던 거죠. <laughs> 옷을 살 때 이런 얘기하죠. 점원이. 언니, 이 베이지하고 그레이하고 두 벌 중에서 어떤 게 저한테 좀 맞는 것 같아요? 어떤 게 어울려? 이렇게 점원한테 물어보면 그럽니다. 어머, 언니는 베이지가 잘 어울려요. 얼굴이 하얘시니까. 아, 마침 이 사이즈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런단 말이에요. 이럴 때 어떠십니까? 사시죠? 무슨 소리야? 거짓말이야? 라고 할 것 같으면 야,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laughs> 다음날 한번 가보실래요? 아마 그 사이즈 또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먹히거든요. 집을 구할 때도요, 중개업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아, 이 방은요, 이 집은요, 남양집인데 이 남양집은 지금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확률이 높아지겠죠. 만약에 두 채, 세 채가 있는데도 어떻게 알겠어요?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다는데. 그럼 더 선택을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희소성의 법칙을 제일 잘 쓰고 있고 사실은 좀 문제성 있게 쓸 수 있는 곳이 어디냐? 바로 홈쇼핑이죠. 제가 홈쇼핑에서 근무를 해봤기 때문에 잘 압니다. 이제는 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라고 할 정도로 옛날 얘기가 됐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센세이션이었거든요. 홈쇼핑 PD 하나가 이제 남아있는 수량을 여기다 띄웠어요. 그리고 조금씩 떨어집니다. 파는 것만큼. 예전에는 이제 조금씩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뭐 1000개부터 시작했다 그러면 뭐 한 400개 팔고 600개 남고 또는 한 800개 팔고 한 200개 남았었는데 언제 한 번가는 이 PD가 장난을 친 거예요. 막 떨어뜨린 겁니다. 막 떨어뜨린 거예요. 근데 100개 한정이었는데 500개까지, 그러니까 50개까지는 별로 반응이 없었는데 일부러 이걸 30개까지 떨어뜨리고 뚝뚝 떨어진가 그때부터 콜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재밌는 건 5개 정도 남았을 때 가장 많이 팔렸는데요. 이때부터는 하나씩 떨어진다는 거죠. 거의 막 10분에 한 개씩. 그래서 걸렸잖아요. 공정거래위원회 너네 막 장난치냐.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지금 주문 전화 많습니다. 매진 임박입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그럴 때 우리 고객들은 가슴이 뛴다 그래요. 오늘이 마지막! 이런 얘기하죠. 이것도 희소성의 법칙이죠. 자, 오늘이 마지막. 홈쇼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겁니다. 근데 이 말에 앞에 단어를 잘 들어보세요. 이 조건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 조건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 구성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근데 사람의 귀에는요, 희한하게 오늘이 마지막입니다만 들어옵니다. 참 희한하죠? 왜 그러냐면요, 우리의 자아 안에는 설득 당하지 말아야 된다는 자아가 있고 설득 당하고 싶은 자아가 있습니다. 둘이 끊임없이 싸웁니다. 근데 설득 당하고 싶은 자아가 힘이 세지면 소리를 가려서 듣습니다. 듣고 싶은 것만 듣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 오늘이 마지막이면 다음에는 다른 조건으로 방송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조건자는 안 들리고 오늘이 마지막입니다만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희소성의 힘에 의해서 지르게 되는 거죠. 잘 들어보십시오. 앞에까지 들으셔야 돼요. 이 조건 오늘이 마지막은 다음에 바뀐다는 겁니다. 그 조건마저도 어떤지 말씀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무이자 12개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그 다음 방송엔 반드시 무이자가 내려가 있습니다. 뭐 4개월이나 3개월 내려가 있죠. 그런데 이 무이자를 낮추면서 생기는 잉여금이 생깁니다. 약 10,000원 정도의 잉여금이 생겼으면 그게 어디로 가느냐? 사은품으로 갑니다. 그래서 한 시중가 5만 원 상당의 사은품을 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라 그러죠? 이 조건 처음입니다 한 다음에 또 약발이 좀 떨어지면 뭐라 그래요? 이 조건, 이 사은품 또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콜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 희소성의 법칙은 잘 쓰시면 좋지만 여러분은 당하지 말으셔야겠죠? 정말 진짜 희소성이 있는지 또 희소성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구입하지 마십시오. 가장 당하기 쉬운 설득의 법칙, 가장 쓰기 쉬운 설득의 법칙, 희소성의 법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